해리 케인, 토트넘 떠난 결정 후 후회. 해리 케인은 현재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고 있다. 그의 이적 후 토트넘 핫스퍼를 떠난 결과에 대해 땅을 치고 있으며 그 결정이 토트넘이 현재의 상황으로 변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케인은 트로피를 더울 정도로 갈망하며 잉글랜드 땅을 떠나 독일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으로 합류했으나 뮌헨은 현재 고작 삼 위에 그치고 있다. 이전에는 케인이 문제가 아니라 토트넘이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최근 케인의 발언으로 그의 관계는 토트넘 팬들과 악화되고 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함께 활약하며 팀을 이끄는 중요한 선수로 여겨졌으며 그의 레전드 지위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그러나 케인은 항상 겸손한 태도를 보이지 않았으며 기회가 찾아오면 팬들의 신뢰를 저버리며 이적을 모색하는 행동을 했다. 케인의 첫 번째 이적 시도는 맨체스터 시티와 관련되었으며 그 당시 맨체스터 시티는 스트라이커 부재로 고생하고 있었고 따라서 맨체스터 시티에서는 해리 케인과 같은 스트라이커를 갖기 위해 노력했고 케인은 매력적인 옵션으로 여겨졌다. 그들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여러 차례 실패했다. 그러나 토트넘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케인을 놓아주지 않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으며 맨체스터 시티가 제시한 높은 이적료 제안도 거절했다. 케인은 이적이 불발될 위기에 처하자 그의 행동은 점점 과감해지기 시작했다. 공개적으로 이적을 원하고 있다고 언론에 밝히고 자신의 형을 에이전트로 활용하여 언론을 조종했다. 프리시즌 직전 훈련에서 불참하고 미국 플로리다로 여행을 떠난 것은 이적을 강요하기 위한 강력한 경고 신호였다. 케인과 그의 형은 토트넘을 이적시키기 위해 이러한 행동을 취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은 단호한 입장을 유지했다. 케인의 행동은 팬들뿐만 아니라 영국 내에서도 비난을 받았다. 토트넘은 케인의 이적 이후 의외로 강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케인이 떠난 뒤 팀은 누노 산토 감독과 손흥민의 리더십 아래 조직적으로 강력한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케인의 뮌헨 입단 이후 그의 발언은 논란을 빚었다. 현재 프리미어 리그 일 위에 올라가고 있다. 그는 토트넘을 작은 클럽으로 묘사하고 뮌헨과 뮌헨을 비교하며 토트넘을 조롱했다. 이로 인해 토트넘 팬들은 케인을 레전드로 여기지 않을 것이라 밝히며 구단 역시 케인의 훈련장 출입을 금지했다. 그러나 뮌헨에서도 케인은 기대에 못 미치고 있으며 현재 리그에서 삼 위를 유지하고 있다. 한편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조직적으로 강한 팀으로 발전하며 맨체스터 시티를 앞지르며 일 위에 올라선 상태이다. 이러한 결과로 토트넘 팬들은 케인의 이적이 팀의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케인의 이적 후 토트넘과 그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그의 행동과 발언이 크게 비난받고 있다. 그는 토트넘을 떠날 때 후회하고 있다고 솔직하게 인정하지는 않지만 그의 이적 결정이 예상보다 복잡한 결과를 가져왔음은 분명하다.